뭐 들어가야 될까? To. To도 되고, with도 돼요. 자, 나의 첫 번째 보물은 나의 핸드폰입니다. 나는 talk to. 내 친구들에게 말을 하고 메시지도 보내고 사진도 찍습니다. 여기는 to도 되고 with도 되고요. 2번은 뭘까? 여기 with가 좋겠네요. With it. 그것을 가지고. 3번은? 그렇죠. 나는 잠이 듭니다. 잠이 깹니다. 그것이 알람 소리에. 그리고 잠자러 갑니다. 그것과 함께 to my bed. 그렇죠. 나의 침대로. 4번은? 나는 spend가 뭐죠? Most of. Most of는 뭐 대부분이죠. 나의 걷는 시간 대부분을 핸드폰과 함께. I cannot live. 나는 살 수 없어요. 그것이 cannot live without it. 그것이 없이는, 그것이 없이는. 아, 바르지 않은 거 고르는 거구나. 이거 잘못 봤네. 바르지 않는 거 고르는 거네요. 여기 to 되고요. With 되죠? 아, to도 되고 여기는 near my bed. Go to sleep with it. 그것과 함께 잠이 듭니다. 그것을 5번이에요. 5번. 왜냐면 while은 접속사거든? 뭐 동안에라는 뜻은 똑같은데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 절이 와야 돼요. During 동안인데 이건 전치사예요. 뒤에 명사나 명사 구 올 수 있죠. Cooking, 요리, 요리하는 것. 명사죠? 동명사. For도 전치사인데 for 다음에는 숫자를 동반한 기간이 와요. 그래서 그것을 사용합니다. 그 열을 is made, 만들어지는 열이죠. 그래서 during 동안에 요리하는 것 동안에 요리하는 동안에. 13번, 14번, 15번. 그렇죠. Until을 뭘로 바꿔요? By로 바꿔야 돼요. 둘 다 뭐까지인데 by 다음에 마감 기한이에요. 줘라 나에게 그 책을 돌려줘라. 내일까지 마감 기한이죠.
16번. Along, 그쵸? Along이 무엇을 따라서라는 뜻이죠. Why don't we take a walk? 산책하는 게 어때? Along the beach. 해변을 따라서. 쭉 가세요. Along. 따라서. 그 길을 따라서. 17번. 그쵸? 뒷거는 across죠. 18번. 자, how can I get to the 빈칸? 내가 빈칸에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자, 두 블럭 쭉 가세요. 이 길 따라서. 그리고 오른쪽으로 도세요. 해볼게요. 여기서 출발해서 두 블럭 가서 오른쪽 돌래요. 여기서. 그럼 너는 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볼 수 있는 거는, 아, 극장. 극장? 네. 극장 아니고 요거는 그림이 좀 애매한데 요거는 책 그림이죠. 책 그림. 그래가지고 요거는 library, 도서관이에요. 그 다음 요거 볼까? 그렇죠. On your right. 당신의 오른쪽에서 on your right고요. 9번. Beside. 그 다음 in. 마지막 on이죠. 잘했고요. 20번에 A. About. B. By. C. 네, 요거는 for이에요. 전치사 for. 전치사 for 다음에 명사는 명사고, during도 전치사인데 차이점은 for 다음에는 숫자를 동반한 기간 4시간 동안, 그죠? during 다음에는 사건이나 이벤트. 우리는 플레이 할 수 있어요. 4시간 동안 for를 써야 되겠죠? 21번. 요거는 7번. Which? 예, with죠, with. With. 나는 argument가 뭘까? Argument는 논쟁, 말다툼이에요. 말다툼을 했다. 누군가와 함께. 밑에 거는? 그쵸. 나는 썼습니다. 몇몇 생각들을 about 무엇에 대한? 가장 좋아하는 TV 스타에 대한. 22번. Up 23번. In 24번. 그렇죠. 무엇이 없이는 without이죠. 25번. 그렇죠. 26번. With. 그죠? 나는 agree가 뭐니? 동의하다, 동의하지 않아. 너와 함께. 너에게 동의하지 않아. 다음. In fact, 사실은. 다음. 네, look for 뭐죠? 찾다. 나는 찾고 있다. 다음. Depend on 뭐야? 무엇에 어디에 의존하다. 마지막. Look forward to 뭐죠? 무엇을 기대하다, 고대하다 라는 뜻이죠. 다음.
자, 첫 번째 뭐죠? 그 다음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네, 잘했고요. 그 다음에 2번에 1번, 2번은 네, 그러면 네, since랑 across. 3번은 in 잘했고요. 3번은 of. 요거는 for이에요. For. 자, 전치사 for이 뭐 동안이라는 뜻이 있죠? These are, 이것들은 목표야. 소라의 반 친구들. This year 올해, 올해 동안에, 이번 해 동안에, 뭐 동안에. 그리고는 오랫동안 이렇게 돼. 오랫동안. 둘 다 for 뭐 동안이라는 뜻이고요. 여기 숫자는 나오지 않았지만 올해는 이제 올 한 해 정해져 있죠. 그래서 네, for 다음에 기간 나오고요. 불특정한 기간 나와요. 4번 다. 그렇죠. Visited my grandparents during the summer vacation 하면 되겠죠. 그 다음 around there 거기에 해도 되고, 그렇죠. Around 또는 around my grandparents' house 해도 되고요. 아주 잘했어요. 다음 1번 답, 2번은 3번. 그렇죠. 연도는 두 개씩 끊어서 19는 19, 94는 94 하면 되겠죠. 4번. 그렇죠. 월 앞에 in, 전치사 in. 5번, 3번, 6번, 7번, 8번. 그렇죠. Ceiling이 뭐니? Ceiling은 천장이거든. 천장에 붙어 있어도 on이에요. There is a bee. 벌이 한 마리 있다. 천장에. 2번. 그쵸. At the moment 무슨 뜻이죠? 그때 그 순간에 이렇게 돼요. 시간의 한 시점에 전치사 at을 쓰죠. 그 순간에 나는 was puzzled. 당황했다라는 뜻이에요. 9번 답. 네, 잘했고요.
10번 답
2번,
잘했고요. 11번, 12번.
3, 3,
그렇죠. on이랑 in이죠. 소파 위에 앉아 있는 거죠. 그리고 장소의 내부 in 또는 비교적 넓은 공간, 도시나 나라 같은 거 in 쓰고요. 13번
3,
until, 그 다음 그렇죠.
3,
2009년 이후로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지금까지 계속. 14번 4번이고요.
4번,
15번에 1번.
3,
요거는 네, on이에요. 왜냐면은 on desk. 자, 나는 찾을 수 없었어. 나의 핸드폰을. 책상 위에 핸드폰이 없죠? 책상 위에 붙어 있는 건데 놓여져 있는 건데 없죠? There was 있었어. 단지 컴퓨터만 있었어. 뭐야? 책상 위에 붙어 있죠? on이고요. 다음 15번에 2번.
2, 1,
몇 번? 1번이죠. Dresser는 옷장이, 옷장은 있습니다. Among 사이에, 책상과 침대 사이에 있다 아니고요. 15번에 3번.
2,
네, 요거는 자, 내 방에 there is 있습니다. 책상과 옷장과 침대가. 보통 둡니다. 나의 책을 책상 위에. 그러나 나는 찾을 수 없었어요. 그것을 책상 위에서. 나는 물어봤습니다. 엄마한테. 그리고 그녀는 말해줬죠. 나한테 그것이 침대 안에 있다고. 침대 안에 있는 게 아니죠. 침대 위에 있는 거죠. 이거를 on으로 바꿔야 돼요. Thanks to가 뭐죠? 뭐 덕분에. 엄마 덕분에 나는 내 책을 찾을 수 있었다. 그렇죠. 침대 위에 있거나 아니면 침대 아래. 침대 아래도 되고요. 침대 아래에 있으면 더 찾기 힘드니까 under 해도 되고 아니면 침대 위에 있었으면 on 해도 되고요. 다음 전치사 두 번째 거. 자, 기본적인 전치사들 at, on, in 주로 많이 쓰이죠. <coughs> At, on, in. 시간 at, 밤에 at night. 요일 앞에는 on이고요. 월 앞에는 in이고요. 장소 at 비교적 좁은 장소. 숙제 다 했니?
숙제 없었습니다.
없었어.
해석 정도.
그럼 잠깐만.
지금 해석 가지고 있어요.
넘어가. 또는 장소의 한 지점에 at을 쓰고요. 어디에 붙어있는 거 on을 쓴다 했지. 공간의 내부는 in을 쓰고요. From A to B, A부터 B까지 since 이후로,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 나오죠. For 뭐 동안, 이틀 동안 보통 숫자 동반한 기간 나오고 아니면 무엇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 되고요. during도 동안인데 during 다음에는 사건이나 이벤트, 겨울방학 동안. By도 뭐까지도 되고 뭔 옆에도 돼요. 창문 옆에 또는 by 교통수단은 교통수단을 타고 비행기를 타고. of은 무엇의죠. 근데 주의할 점이 A of B 하면은 A의 B니 B의 A니?
그래서 비교 얘기죠. 그래서 여기도 시험의 결과. 여기도 무엇을 가지고, 무엇과 함께, 그와 함께, 그 펜을 가지고, 무엇이 없이, 태양이 없이. 자, before, after, until, since. 네. 이 단어들은 전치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여요. 학교 후에, 일단 전치사죠. 뒤에 명사 나오니까. 그녀가 집에 도착한 후에, 여기다는 뒤에 주어 동사 절 나오니까 접속사 after고요. 요거는 전치사 after예요. 이 네 개 단어는 전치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여요. 뒤에 절 나올 수도 있고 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절이라는 건 주어 동사가 있는 거죠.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였는데 주어 동사가 있으면은 절, 주어 동사가 없으면은 요거는 구라고 하죠. 요거는 구죠. 명사구. 요거는 주어 동사 절. 알겠죠? 이 문제 풀어볼게요. Next Tuesday 하면 돼요. 자, 원래 이제 그 뭐야, 요일 앞에 있는 전치사 뭘 쓰죠? on을 쓰죠? On Monday, on Tuesday. 근데 여기서 next라는 형용사가 붙어 있죠. 그때는 전치사 빼고 써요. He's going to Seoul. 그는 서울에 갈 거다. 다음 주 화요일에. 5번 답. 네, 이거는 3번이에요. 왜냐면은 그 버스는 떠난다. After 후에, 20분 후에, 지금부터. 자, in이 전치사 in, 장소일 때는 어디 안에, 어디 에인데 in 다음에 시간 나오면 얼마 시간 후에요. 버스는 떠난다. 20분 후에, 20분 후에 in이죠. 6번 답. 네, 요거는 5번이요, 5번. 자, 요일 앞에는 <clears throat> on을 쓰죠. 토요일 아침에 요일. What about in the afternoon? 오후에 아침에 in the morning, 오후에 in the afternoon, 저녁에 in the evening. 이때는 전치사 in을 쓰죠. 7번 답. 잘했고요. in을 뭘로 바꿔야 돼? At. 장소의 한 지점, 버스 정거장에 at을 써요. 부엌에 장소의 내부, 가게 안에 장소 내부, 서울에 그 도시나 나라처럼 넓은 공간일 때도 in 쓰고요. 차 안에 장소 내부 in을 쓰죠. At은 장소의 한 지점이나 비교적 좁은 공간일 때 써요. 25번부터 30번까지. 아, on? 아, 뭐라, for? 아, 일단은 요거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take가 와야 돼. take 시간 하면 얼마 시간 걸리다라는 뜻이야. 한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 it은 비인칭 주어 it이에요. 여기는 For이고 어렵지. 여기는 그렇죠. By 교통수단, 교통수단을 타고. 원래 요거 it takes 시간 to부정사 하면은 무엇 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거든. To go to school, 학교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린다는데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를 써요. 대명사는 목적격 me. 그러니까 내가 학교 가는데 for이요. to부정사 앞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는 to부정사의 동작, 행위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가다 누가 가? 내가 가는 거죠. 그래서 for 목적어. 지하철 타고. 26번. 오, 잘했어요. 네, this house has four rooms 해야 되고요. 오, 잘했어요. 이 방은 가지고 있다. Four rooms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 무엇들이 있다 하면은 there are이죠. There are 무엇들이 있다. There are four rooms in this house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죠. 27번에 1번 in, 2번. 네, 요거는 of예요. 광고의 세계, 광고의 세계에서, 광고 뭐 업계에서. 다음 3번 on이죠. 다음 4번 at 잘했고요. 5번 그렇지, 잘하네. 28번. 그렇지. For a long time 무슨 뜻이야? 오랫동안, 오랫동안. A long time, 긴 시간이니까 오랫동안 하는 뜻이야. 나는 알고 지냅니다. 너를 알고 지냈다. 너를 오랫동안. 29번. 네, 요거는 by the week이에요. 왜냐면은 그들이 are paid. Paid는 pay의 과거분사인데 pay가 뜻이 뭘까? 네, 지불하다. 돈을 받는다 이 말이야. By the week. Week이 주잖아. 주로 받는다 이 말은 주급으로 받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by the week. 뭐로 by고요. 30번. 아, 여기다 빼야 돼? 아. 아. 말 되네. <laughs> 말 되는데 이거 안 빼면은 without 전치사니까 동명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to부정사 못 쓰고 명사나 동명사 이렇게 하면 돼. 그 나갔어. 무엇도 없이 한마디도 하지 않고 나갔다. 만약에 without 빼버리면은 그는 나갔다. 뭐 하려고 나갔다? 한마디 하려고 나갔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근데 빼는 건 아니고 고치라 했으니까 이렇게 고치면 되겠죠. To say를 to부정사를 saying 동명사로 바꾸면 되겠다.